창세기 1장 24절부터 31절까지 각 절 두 번씩 암송하시겠습니다. 1장 24절부터 31절 시작. 창세기 1장 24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clears throat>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coughs> 모든 새와 땅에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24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창조 혹은 새로움이 덧입혀질 때 하나님께서 꼭 뭘 먹어야 할지를 알려주시죠. 30절에 보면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그런가 하면 노아 홍수 이후로는 짐승을 이제 비로소 육식을 허락하시면서 피채 먹지는 말아라. 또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레위기에 있는 11장에 있는 음식법으로 이런 것들은 먹지 말아라. 이런 어떤 새로운 시대에 자기 백성이 살아갈 때 그냥 아무렇게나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아니라 먹는 것에서부터 구별되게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나 뭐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지만 먹는 것에 이 구별을 두는 종교들을 대체로 고등 종교라고 합니다. 불교, 또 이슬람, 유대교, 기독교 이런 종교들이 먹는 것에 상당한 제한을 두는 게요. 우리가 신의 명령을 받는다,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할 때 뭘 먹어야 할지 유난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병력을 이야기할 때 가족력이란 걸 말하잖아요. 가족력이란 걸 말하면 그 집에서 먹는 게 그 집이 건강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짠 거 많이 먹는 사람은 그런 가족력이 있고 또 기름진 거 많이 먹는 사람은 그런 가족력이 있는데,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먹어야 할지를 말씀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참 고마운 일이죠. 아무것도 모르면 이것저것 먹다가 죽기도 하고 탈나기도 할 텐데 얼마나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가 생각하면서요. 오늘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먹거리가 되기를 바라고, 식사할 때도 하나님이 주신 맛난 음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01편 말씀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101편 1절부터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101편 1절부터 8절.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여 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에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101편 거기 위에 보면 다윗의 시라고 나오죠. 시편의 한 반 가까이는 다윗이 썼는데 대부분 다윗의 시는 1, 2, 3권 89편까지에 대부분 집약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이 처음에는 포로기 전까지는 3권 89편까지로 있다가 그 후로 4권과 5권이 덧붙여졌고 또 시를 시편이라고 하잖아요. 편집됐죠. 편찬했을 때 주제별로 묶었거든요. 우리 찬송가에 뭐 은혜와 사랑, 또 믿음과 결단, 또는 영광과 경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이렇게 장르별로 모은 것처럼 시들이 앞에 쭉 모였을 때 이제 1권, 2권, 3권이 다윗이 이제 왕으로 다스리고 밧세바의 아내를 범하고 실족하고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기 전까지 주로 부르던 찬송가가 1, 2, 3권 1편부터 <coughs> 89편까지고 그 후에 4권과 5권이 더 추가가 됩니다. 포로 후기에 추가가 되면서 이 1, 2, 3권의 왕, 인간 왕은 이 땅에서 영원한 통치를 이뤄낼 수 없다. 참 왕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나라를 잃어버려 봤잖아요. 어떤 왕도 우리를 이상적인 국가로 못 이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4권, 90편부터 나와 있는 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100편에 해당하는 이 내용들은 누가 참 왕인가, 하나님만이 참 통치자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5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로 이렇게 전체 세트가 이렇게 주제별로 이렇게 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한 권으로 읽으라라고 할 때 통으로 그 주제를 보면서 읽으면 훨씬 흐름이 잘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다윗의 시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뒤에 또 등장하는 겁니다. 이 다윗의 시들은 대부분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왕으로서의 성왕, 그래서 즉위할 때 왕의 고백, 왕으로서의 왕의 자세, 이런 것들을 고백할 때 <clears throat> 등장하는 게 다윗의 시가 101편에도 나오고 103편에도 나오고 그리고 109편, 108편, 110편 이 뒤로 나오는 다윗의 시, 다윗의 찬송시, 다윗을 노래하는 시, 이런 여러 가지 시들은 참 왕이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만이 참 통치자라는 것을 고백하는 형태의 시로 이해됩니다. 그래서 101편에 우리가 딱 읽어보면 왕은 이런 왕이어야 됩니다 라고 말하지만 인간 왕은 이런 왕이 될 수가 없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통치자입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지도력을 갖다 보면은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의원이든 심지어는 조그만한 이 회사의 사장이든 아니면 구멍가게 주인이든 아니 건물주든지 간에 내가 어떤 힘을 갖다 보면요, 그 힘이 참 엄청난 권력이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제일 쉽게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당당하게 쓰는 그 힘이 권리인 것 같고 권력인 것 같고 내가 너를 키웠고 입혔고 먹였으니 내가 당연히 명령하고 지시하는 것처럼 하다 보면 어느덧 내가 전능자가 돼서요. 내가 하는 말이 다 맞고 내가 하는 일이 다 옳고 내 판단을 따라야 되는 그런 지경에 잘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게 현대 정신의학에서는 나르시시즘이라고 그러죠. 더 이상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힘을 가지면 다른 사람의 말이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왕은 <clears throat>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다윗은 자기가 왕이었으므로 음에도 불구하고 정의로움과 더불어서 헤세드, 사랑이죠. 자비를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높입니다. 여러분, 당대 최고의 권력자가 다윗 왕이잖아요. 최고의 왕이 하나님을 높인다. 이거 쉽지 않거든요. 가장 높은 자리에 있으면 모든 영광을 내가 받기를 원하고 내가 다 알기를 원하고, 제가 부사역자로 있을 때요, 그렇게 크지도 않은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 교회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내가 다 알아야 된다. 성도들 집에 누가 어느 집에 갔으면 밥 먹었으면 뭐 했는지 다 알아야 된다. 다 보고를 해야 된다. 자연스럽게 서로 알아가는 친밀한 관계라면 몰라도 모든 것을 컨트롤하려고 하는 그런 속에서 결국은 교회가 어지러워지고 어려워지더라고요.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자식을 부모가 모르는데 목회자가 어떻게 성도들을 다 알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힘을 갖는 순간 본인이 전능자 시점에 올라가게 된다는, 정말 우리가 다윗이 스스로 넘어지고 실족하면서 알게 된 게요. 왕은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참 왕이십니다. 이걸 고백하게 되고, 그래서 다윗의 고백 중에 정말 멋진 고백, 정말 위대한 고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 다른 왕을 높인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에 국왕이 청나라 왕을, 명나라 왕을 섬긴다고 하는 게 국가로는 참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힘이 없는 것의 상징이잖아요. 그런데 당시에 당대 통일왕국의 대왕인 다윗이 자기 왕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라고 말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크든 작든 내게 어떤 권력과 권세와 권위가 있다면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그것을 인자와 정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랫사람 타인에 대해서는 자비를 베풀 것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정의의 기준을 들이댈 때에 내가 부족함을 알게 되죠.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나는 이 말에 해당하는가를 자꾸 생각해 보아야 되잖아요. 또 제가 어떻게 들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도 그랬다고 한다고 하는데, 나도 지키지는 못하지만 목사니까 이걸 꼭 전해야 된다라고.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익숙해지다 보면요, 나랑 전혀 상관없는 말을 마땅히 해야 할 말이니까 하다 보면 이 강단이 제일 무섭고 위험한 게 뭐냐면 내가 말을 하면 마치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된다는 거죠. 이 정의라는 말은, 이 스다카, 째덱이란 말은 이 관계에 있어서 결격 사유가 없는, 그래서 흠이 없기 때문에 서로 편안한 상태, 그 바른 관계를 말하는 게 이 째덱이거든요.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만났는데 서로 불편하지 않으려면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짐을 져주는 것이죠. 그에게 공감하는 것이고, 또 정의와 불의가 만났을 때 서로 바른 관계를 맺으려면 그 불의를 정의로운 사람들이 해결해 주는 거, 이런 걸 이제 <clears throat> 째덱이라고 얘기하는데, 인자와 정의 또는 헤세드와 미슈파트, 미슈파트도 바른 판단에 해당하니까 다윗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에서 행하리이다. 또 6절에도 보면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이야기하고, 내가 완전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 내 앞에 놓여있는 완전한 길이 뭡니까? 데렉, 다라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주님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이게 왕의 자세다라는 거죠. 왕의 자세. 다르게 말하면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내가 완전하지 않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는 말들은 다 내가 옳고 내가 완전하고 내 말이 맞고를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청년들이 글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굉장히 객관적이고 또 날카롭게 이렇게 나눔을 해요. 그렇게 듣고 있으면 처음에는 와, 너무하네.
말씀 전했는데 은혜로 안 받고 내가 판단받고 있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와, 이거 어떡하지? 설교 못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시 그것을 이렇게 곱씹어 보면요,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은 주의해야 되겠구나, 내가 아직 많이 멀었구나, 이런 생각을 또 아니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모든 것들이 내게 있어서 완전한 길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요, 다르게 말하면 나는 불완전하고 온전하지 못하고 나는 부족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언제나 어리숙하다는 것. 다윗이 어느 때에 성숙해졌습니까? 본인이 궁궐에 머물 때는요, 본인이 완전한 줄 알았어요. 궁궐에서 세상 천지를 보다가 눈에 들어오는 밧세바를 보고 자기 완전함에 그것을 취해버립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받고 난 이후로부터는 다윗은 완전히 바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참 왕은 거지같이 사는 왕이 참 왕이 아닌가 생각해 보죠. 오늘 우리가 크든 작든 조그만한 힘이 있든지 간에 그 힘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비천한 것을 눈앞에 두지 않고 배교자들의 행위를 미워하오리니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라. 나를 이야기잖아요. 내가 비천한 것을, 내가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리니. 다 나쁜 것은 자기에게 적용시킵니다. 그렇죠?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다. 또 그런가 하면 충성된 사람을 찾아서 함께 하려고 사람을 찾고 있어요. 우리가 부교역자 생활 좀 해보면은 이 역량 있고 실력 있는 부교역자들이 교회에 붙어있기 어렵다라는 말을 가끔 쓰잖아요. 왜 그렇게 하냐면은 사울 왕도 그랬지 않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릴 때만 해도 좋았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하는 순간 이 사울의 마음에 시기하는 마음이 들어가서 악신을 부리게 되잖아요. 참 좋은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냐? 훌륭한 사람을 자기 곁에 둘 줄 아는 사람이 좋은 지도자죠. 그리고 악한 사람을 멀리하는 것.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clears throat> 악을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하고 유능한 사람, 정직한 사람을 가까이 두려고 하는 왕의 태도를 보면서요. 이 말은 왕이 스스로 왕이 안 된다. 항상 함께하는 왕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clears throat> 오늘날 이 정치 세계에요, 무슨 핵심 관계자, 친머시기, 다 인간관계로 엮어가지만 사람이 친함으로 정권을 가지고 친함으로 권력을 가지고 친근함으로 공천을 갖는다고 하는 게 참 비참한 일이잖아요. 유능하면 상대편 정당이라도 정치적 색깔이 달라도 나라를 위해서 유능하다면 누구라도 다 데려와야 되지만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정치적인 색깔이 공천권의 가장 우선이고 또 그가 유능하든 안 유능하든 나와 친한 <coughs> 사람이 뭐 공천의 가장 우선이 되고 이게 이 나라가 형편없는 나라가 되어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백성을 생각한다면서요. 백성을 생각하는데 정치적인 색깔이 중요합니까? 그의 유능함과 정직함과 진실함이 중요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요, 어떤 정부도 거룩한 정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쪽 여당도 이쪽 야당도 어떤 것도 우리는 편들 수가 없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신 것처럼 우리 가정에서도 또 내가 일하는 사업장에서도 내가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모든 것에서도 하나님께 주권을 드리고 하나님이 선택하고 하나님이 판단할 수 있는 인자와 정의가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왕이신 것을 다윗이 고백했는데 우리는 실제로 다스릴 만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주머니에 있는 물질, 내가 지시하고 명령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또 조그마한 나의 사업장, 직장의 동료, 부하 직원들, 우리가 어느덧 우리 인생의 왕인 것처럼 내가 임의로 결정하고 임의로 살아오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매 순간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누구도 명령하지 않고 누구에게도 명령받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 왕이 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자와 정의를 사랑하고 또 정직함과 진실함을 가까이 하며 악과 배교한 것을 멀리하고 주님 앞에 겸허히 살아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날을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많은 사람들은 정권과 그 다음 주권을 얻으려고 백성으로부터 표를 가져가지만 저는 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의 위정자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인 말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집무실에 성경책을 올려두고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며 말씀을 따르는 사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사는 사람. 국회의 의사당에도 이 교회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봤으니까 그 조그마한 교회에서 여당이 야당이 기도하러 모여드는 사람, 기도로 이 나라를 이끌어 가려고 하는 사람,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들었다는 이 아브라함 링컨의 이야기가 우리나라에서도 현실이 되는 그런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 되도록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